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브랜텔러 사 점 영 배기성 강사입니다. 여러분, 먼저 그 오늘이 오월 사일입니다. 내일이 오월 오일이죠. 어린이날을 맞아서 또 육일날 일요일날에 대체 공휴일인 육일날에 또 어디 연휴기 때문에 어디 놀러 가실 계획 잡으신 분 되게 많으시죠. 그런데 우리 모두가 좋아하고 즐거워하는 이 어린이날, 어린이날은 어떻게 유래되었을까요? 어린이날의 역사적 유래가 궁금하신 분 지금부터 지켜봐 주십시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린이날의 역사적인 유래, 오늘 같은 경우가 오월 사일 토요일, 오월 오일이 어린이날, 근데 일요일이죠. 그래서 지금 밖에 저렇게, 지금 현재 시간은 여덟 시 삼십구 분인데 밖에 저렇게 막 길거리 퍼레이드도 하고 그러네요. 뭐 소리가 완전히 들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어린이날을 중심으로 해서 육일날도 대체 공휴일로 계속 놀고 있습니다. 못 노시는 분도 있겠지만 어린이들과 어디를 다녀오셨나요? 저 같은 경우에는 어린이대공원 다녀왔는데 역사적 유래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여러분, 우리 어린이날 하면 제일 먼저 천도교를 들 수 있습니다. 천구백이십이 년에 천도교 소년회에서 맨 처음에 소파방정환 선생님을 중심으로 해서 어린이날이 어린이 운동이 진행되었습니다. 예전에는, 예전에는 조선왕조를 통해서도 그렇고, 예전에는요, 우리 지금 그 영 세부터 한 십이 세 정도 되는 나이에 있는, 그러니까 초등학교 한 육 학년 정도 되는 나이에 있는 사람들에 대한 호칭은요, 이 자식, 저 자식, 뭐 언년이, 뭐 저 계집, 뭐, 뭐 심지어는 뭐 저 새끼, 뭐 이런 식으로 참 천하기 이를 데 없었습니다. 특히 어, 조선시대의 어린이 교과서, 서당에서 가르치는 어린이 교과서가 뭐냐, 격몽요결이에요. 이게 격몽요결이 무슨 뜻이냐면은 꿈을 깨라 이 말입니다. <laughs> 꿈을 깨우는 그런 책이라는 뜻이죠. 이런 식으로 어린이에 대한 인권이라는 게 사실은 좀 많이 도외시되다가 동학의 제이 대 교주인 해월최시형 선생이 물타아 사상이라는 것을 내보냅니다. 뭐냐? 어린아이를 때리지 마세요 라는 뜻입니다. 어린아이도 천도교 동학의 근본 사상이 뭔가요? 절대 모든 만물은 다 하눌님이니라 합니다. 당연히 어린이도 하눌님입니다. 우리가 존중해야 되는 하눌님인 것이죠. 따라서 하눌님이기 때문에 때리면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실제 해월최시형 선생이 하루는 유배지에서 이렇게, 아, 유배지란다, 저기, 그, 이 피난처에서 도망을 다니고 있었는데, 그 피난처에서 어, 매우 어린아이들이 아침에 오늘 여기 교주가 있다, 잡혀간다, 잡혀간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해월 최시형 선생을 수행했던 그 손병희 선생이, 의암 손병희 선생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놈의 새끼들 저리 안 가! 저리 꺼져! 어디서 떠들어! 이러니까 해월 최시형 선생이 이렇게 말했다 그러죠. 놔둬라. 다 하늘님인데 아이들을 호통치거나 때리지 말라. 그 아이들도 하늘님이니 절대 때리지 말라. 오늘 내가 잡혀갈 운명인가 보지. 라고 얘기를 하셨다고 합니다. 그 의암 손병희 선생이 해월 최시형 선생의 교주 바톤을 이어받고 다시 의암 손병희의 사위였던 소파방정환 선생이라는 사람이 어린이 구연동화의 구연사로서 활약을 한 것이 천구백이십이 년에 기획되고 천구백이십사 년부터 발간되었던 잡지 어린이라는 잡지입니다. 여기 사진 하나 내놓겠습니다. 어린이입니다. 소파방정환 선생이 직접 전 세계의 전래동화와 전 세계의 게임, 전 세계의 지도 이런 것들을 다 냈습니다. 경성인구가 천구백이십오 년도 당시 삼십만 명에 불과했을 때 십이만 부가 팔려나가는 기록적인 흥행을 기록했습니다. 이야, 밖에서 지금 어린이날 행사, 여러분 지금 이렇게 길거리 퍼레이드 하는 거 다 보이십니까? 대단합니다. 정말 이 퍼레이드 하는 거, 이 방송하는 데서 막 사진을, 아니, 저기, 그, 이 음향을 막 넣고 있네요. 이 정말로, 아, 여러분들, 어린이날은 즐거운 날이죠. 그런데 천구백이십사 년에 어린이를 창간했던 소파방정환 선생에게는 꿈이 있었습니다. 우리 나이 많은 기성세대들은 모두 어린이가 새로운 미래 세대로서 나아갈 수 있도록 길을 터주자. 우리가 그 일본에게 국권을 빼앗긴 것은 억울하지만은 새로운 어린이 세대들은 어떻게 돼요? 대오각성해서 다시는 이런 비극이 일어나지 않도록 조국을 되찾을 수 있게 우리가 교육을 해야 한다. 일본의 학교에서는 한국의 역사를 가르치지 않고 조선어도 가르치지 않고 다 안 가르칩니다만은 어린이를 통해서 한글도 가르치고 모든 역사도 가르치고 전 세계의 동화도 가르치고 전 세계의 지도도 가르쳤습니다. 그것이 어린이였습니다. 천구백삼십사 년에 일제가 이런 것을 가만히 보고 있을 수가 없지요. 따라서 천구백삼십사 년 폐간시켜버립니다. 그리고 천구백사십육 년도에 소파방정환 선생님도 천구백삼십이 년도에 돌아가시죠. 천구백사십육 년도에 이 어린이 잡지가 다시 발간되고 오월 일일로 천도교가 정해가지고 오던 것을 오월 일일로 계속해서 승계해 나갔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이, 이승만 대통령이 또 박정희 대통령이 계속 이어져 나가던 어린이는 천구백육십육 년도에 윤석중 작사 작곡의 노래가 크게 불리기 시작합니다. 날아라새들아 푸른 하늘을, 달려라 냇물아 푸른 벌판을, 오월은 푸르구나 우리들은 자란다. 오월은 어린이날 우리들 세상 하는 게 퍼집니다. 여러분에게도 너무나 익숙한 동요지요. 어린이날 기념식 노래입니다. 이게 사실 천구백칠십 년부터 공휴일로 지정할까 하다가 칠십삼 년도에 법정 기념일이 되었다가 바로 천구백칠십오 년 오월 오일부터 공휴일, 국가 공휴일로 지정되어서 오늘날에 이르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뭐 어린이날이 꼭 필요한가? 요즘 같은 저출산 시대에 어린이날이 꼭 필요한가? 어린이는 이제 예전보다 엄청나게 대우를 잘 받고 있지 않은가? 한 문명이 정말로 이 문명이 발달한 문명인가 아닌가를 알기 위해서는 그 사회의 약자가 사회적으로 얼마나 대우받고 있는지를 보면 된다고 했습니다. 우리 사회의 약자는 아무래도 어린이겠지요. 어린이에게 어린이날이 있음으로써, 그리고 오월 일일부터 오월 칠일까지의 어린이 주간이 있음으로써, 그리고 어떻게 오월 한 달이 어린이날, 어버이날, 스승의 날을 모두 관통하는, 아우르는 하나의 가정의 달로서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어린이날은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저도 딸 둘을 키우는 아빠입니다. 어린이날을 기념하여 저도 딸아이들에게 작은 선물을 했습니다. 바로 이 강의도 어린이날에 주는 아빠의 선물된 심정으로 지금 찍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녀들에게 모두 사랑한다고 얘기해 주시고요. 자녀들과 함께 즐거운 오월 오일, 오월 육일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 강의를 찍고 있으면서 제 구독자 수가 무려 구백 명이 되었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의 성원에 제가 좀 더 많이 보답드릴 수 있게 됐습니다. 여러분, 오월 오일 어린이날 자녀들에게 줄 선물, 자녀들을 어디로 데리고 가서 놀 것인지, 그리고 그동안 잊고 있었던 사랑한다는 따뜻한 말 한마디, 엄마 아빠는 네가 최고야, 네가 세상에서 가장 소중해라고 하는 말 한마디가 우리 아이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이상 우리 한국 사회를 스마트하게 해석하는 전문가 브랜텔러 포 배기성 강사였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히 계십시오. 더욱더 많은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